Someone's laughing while someone's crying. 이 도시에서 난 웃고 있을 거야. 이루게 될지 부서지게 될지 걱정할 시간에 더 달릴 거야. 절대 잠들지 않는 이 서울, 자꾸 꿈을 뺏어 지키고 싶은 희망을 자꾸 태우고 있어. But you won't wake me up.
서울특별시 구백삼십만 인구가 살고 하루 천만 명 이상이 생활하는 도시. 서울에 살든 서울 바깥에 살든 우리의 시간은 서울에서 흐르고 있기에 그런 서울의 의미를 더하고 서울을 더 다채롭고 흥미롭게 만드는 이야기, inter-story Seoul 시작합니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가 바라봐줄 때까지 난 또 끊임없이 노래를 부르네. Ooh, yeah, that's what I wanna be. Ooh, yeah, it's where I wanna be. 절대 지치지 않는 이 서울, 나를 지치게.
아직 여름이 채 가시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우리들의 여름방학은 끝이 났습니다. 성큼 다가온 개강, 설렘으로 긴장으로 분주함으로 가득한 마음을 안고 학교로 향하는 발걸음들. 오늘 서울이 들려줄 이야기는 학교로 향하는 이들의 발이 되는 버스와 지하철, 이 발걸음의 이야기입니다.
그 불빛을 따라 춤을 추네. 소리 가득한 거리 모두가 바라봐줄 때까지 난 또 끊임없이 노래를 부르네. Oh, I'll never stop dancing. I'll never stop dancing. I'll never stop singing. I'll never stop singing. I'll never stop dreaming. Dreaming. Ooh, until the city, the city hears me. Until the city, the city sees me. Until the city needs me. Just watch me.
저 먼 바다 끝에 뭐가 있을까? 다른 무언가 세상과는 먼 얘기. 구름 위로 올라가면 보일까? 천사 나팔 부는 아이들 숲속 어디엔가 귀를 대보면 오직 내게만 작게 들려오는 목소리 꿈을 꾸는 듯이
무채색으로 가득한 서울의 도로, 이곳을 알록달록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빨간색, 파란색, 초록색 등 각양각색의 모습들로 서울의 다채로움을 더하는 바로 서울의 버스들입니다. 이런 서울버스만이 가지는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버스의 색입니다. 이웃나라인 일본이나 중국, 혹은 우리나라의 다른 지역들을 보고 와도 서울의 버스는 유독 색을 강조합니다. 차량 한 대를 온통 한 색으로 칠할 정도죠. 도대체 서울버스의 색에는 어떤 의미가 있길래 이렇게 강조하는 걸까요? 버스의 색에 담긴 의미, 바로 역할입니다. 파란색은 구간과 구간을 잇는 주요한 선인간선, 초록색은 그 간선에서 뻗어나온 지선, 노란색은 한 바퀴를 빙 도는 순환, 붉은색은 서로 먼 곳을 이어주는 광역버스임을 나타내죠. 이런 버스의 역할이 다른 만큼 거치는 곳도, 노선의 길이도, 그리고 비용도 다르기에 그래서 서울버스는 다양한 색을 가지고 그 색을 이렇게 선명하게 보이는 겁니다.
나의 수많은 얘기가 돌아보고서면 언제부턴가 나도 몰래 잊고 있던 나만의 비밀. 이제 정말 왜 이래 나 이제 커버린 걸까. 뭔가 잃어버린 기억. 지금 내 맘 이제 나의 그 작은 소망과 꿈을 잃지 않기를 저 하늘 속에 속삭일래. Oh, yeah, yeah. Oh, 너무나도 좋은 향기와 바람이 나에게로 다가와. 어느새가 나도 모르게 가만히 들려오는 작은 속삭임 귀를 기울이고 불러보세요. 다시 찾게 될 거예요 잊혀진 기억. 생각해봐 나 이제 더 이상 놓치지 않아. 나의 잃어버린 기억. 지금 내 맘 이제 나의 그 작은 소망과 꿈을 잃지 않기를 저 하늘 속에 속삭일래. 왜 이래 나 이제 커버린 걸까. 뭔가 잃어버린 기억. Yeah, yeah. 이제 나의 그 작은 소망.
우리의 여행은 아마 여기까지일 거야. 이제 길은 더 이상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가고 싶은 대로 가. 입 끝에 맴돈 말이 많아.
서울버스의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버스 번호가 가지는 의미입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은 그저 노선을 구분하는 일련 번호 정도로만 생각할 텐데요. 사실 내가 갈 곳을 나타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간선버스와 지선버스의 번호 앞 두 자리는 무조건 기점과 종점을 나타냅니다. 광역버스는 두 번째 자리가 기종점을 나타내는 번호이고, 순환버스는 맨 앞자리가 권역을 나타내는 번호입니다. 그리고 각 버스의 권역번호 뒤에 한두 자리가 고유번호가 되는 셈입니다. 영에서 칠까지의 각 번호는 각각의 권역에 부여되는데요. 예를 들어 영은 종로, 중구, 용산의 중심권을, 삼은 송파, 강동의 동남권을, 오는 금천, 구로, 관악의 서남권을 나타냅니다. 이걸 기반으로 해서 보면 동대입구역 앞을 지나는 삼백일 번 버스는 송파, 강동에서 출발해 중심권을 잇는 버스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버스는 송파구 장지동과 종로구 혜화동을 잇는 버스죠. 버스의 색과 번호에 담긴 의미들, 신기하지 않나요? 알아두고 있으면 언젠가 휴대폰도 노선도도 없을 때 원하는 곳에 버스를 타고 잘 갈 수 있겠죠?
넌 지금 어디까지 갔니? 난 아직 멈춰서 있어. 그래 조심히 잘 가. 문을 닫고 나면 꿈에서 묻고 싶어. 내릴 거면 열어줄게 언제든지. 그래 원한다면 안 해도 돼. 내릴 거면 미리 배를 눌러주지 그랬어. 몰랐잖아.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나 많은 것을 잊고 살아가는지. 어릴 적 넓게만 보이던 좁은 골목길에 다정한 옛 친구 나를 반겨 달려오는데. 어릴 적 함께 꿈꾸던 부푼 세상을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언젠간 돌아오는 날 활짝 웃으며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아주 멀리 간다고. 덜컹거리는.
버스가 서울, 서울의 도로 위를 다채롭게 만든다면 서울의 땅속을 달리는 다채로움도 있습니다. 서로 다른 열여덟 가지의 색을 달고 천만 서울 생활인의 발이 되어주는 아주 소중한 존재. 이제는 세계적으로도 유명한 서울 지하철을 타고 달려봅시다.
북적북적이는 출퇴근 시간 정장 교복할 거 없이 빽빽한 지하철 안에서 모두가 하루를 시작하고 끝내지 모두가.
북적북적이는 출퇴근 시간 정장 교복할 거 없이 빽빽한 내가 들어서면 이미 발디딜 틈도 없이 꽉 차버린 자의 풍경,
그리고 앉아있는 자의 여유, 심하게 조는 자를 향한 야유. 지하철은 세상의 축소판. 지하철에서 사람들께서 스마트폰을 한 손에 쥐고 덜컹덜컹해요. 비틀비틀비틀해요. 게임하는 남자들, 홈피하는 여자들, 이어폰을 꽂고 덩실덩실하는 청년들, 음. 연인, 학생, 상인 모두 이곳에서 만나죠.
한적한적하는 오전 열 시 반여간 내 방송도 생생한 시간 내가 들어서면 시원한 에어컨디셔너가 나를 반겨주시는 풍경,
그리고 앉아있는 나의 여유, 저 뻔하고 혼자도 되는 이유. 지하철은 세상의 축소판. 지하철에서 사람들께서 스마트폰을 한 손에 쥐고 덜컹덜컹해요. 비틀비틀비틀해요. 게임하는 남자들, 홈피하는 여자들, 이어폰을 꽂고 덩실덩실하는 청년들, 음. 연인, 학생, 상인 모두 이곳에서 만나죠.
시청 앞 지하철역에서 너를 다시 만났었지. 신문을 사려 돌아섰을 때 너의 모습을 보았지. 발 디딜 틈 없는 그곳에서 너의 이름을 부를 때
하루 평균 칠백만 명을 실어 나르며 서울의 땅속과 한강 위를 바쁘게 돌아다니는 서울 지하철. 서울 지하철에 대해 생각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편리함? 빠름? 청결함? 아마 이런 것들이 떠오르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사실 은연중에 모두가 가지는 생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서울 지하철의 음악입니다. 역사와 전동차 곳곳에서 들리는 음악, 특히 환승음악과 진입음은 서울 지하철의 자랑이기도 합니다. 역사에 서 있으면 들리는 나팔 소리와 실로폰 소리, 지하철이 역으로 진입할 때 들리는 진입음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음악들에도 다 의미가 있는데요. 실로폰 소리는 상행선, 나팔 소리는 하행선 열차가 오는 것을 알려주죠. 지하철의 상하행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를 확인하는 것은 중요한데요. 상하행의 진입음 차이만 알고 있어도 소리만 듣고 내가 가는 방향에 열차가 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하철을 타면 또 들리는 음악이 있는데요. 바로 지하철 환승음악입니다. 지하철이 환승역에 진입할 때 들리는 흥겨운 음악. 국악을 기반으로 한 서울 지하철만의 시그니처, 풍년입니다. 노선당 스무 개가 훌쩍 넘는 많은 역 중에서 내가 내려야 할, 갈아, 내려서 갈아타야 할 역에 다다르는 것을 알려주는 지하철의 알람 역할을 하는 중요한 음악이죠. 국립국악원에서 서울 지하철만을 위해 만든 이 음악. 한국적인 색을 잘 살리면서도 흥겨운 음악인 풍년. 덕분에 모두에게 사랑받으면서도 또 확실한 환승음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 들어본 서울의 이야기는 어땠나요? 우리가 늘 이용하는 서울의 대중교통, 그 색과 소리, 그리고 음악에 이런 의미들이 더해져 있다는 것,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가끔씩 너를 생각한다고 들려주고 싶었지만 짧은 인사만을 남겨둔 채 너는 내려야 했었지.
그럼 오늘 인터스토리 서울은 여기까지. 다음에 더 흥미롭고 다채로운 이야기로 만나요.
바삐 움직이는 사람들 속에 너의 모습이 사라질
이 시간 지금까지 제작의 오준서, 기술의 김채운, 함께한 저는 한서정이었습니다.
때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날에 빛나는 열매를.